예.
찍는데요. 시크릿 U 보셨어요?
예, 욕, 욕 받다고? 욕 받다고?
<laughs> U, U 보셨나요, 호야 씨는?
유 봤어요. 아,
제가 뮤직비디오는, 뮤직비디오를 정확히 스물일곱 번 봤습니다.
예, 예.
정말요?
예.
스물일곱 번이나요?
와! 아, 저희도 맨인러브 봤나?
본인 나이보다 많이 봤네요.
<laughs> 하나, 둘, 셋.
맞아요. 뭐 이렇게 많이 봤어요? 둘, 셋, 넷.
나나나나 유.
저, 나나나나는 뭐예요? 너만 보여, you. 맞나? <laughs> 예, 맞아요.
정말
저희도 맨인러브 봤어요.
아, 진짜요?
잘생겨주셨더라고요, 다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크릿 분들 인지도가 점점
네, 가, 여기 무슨 시장 받았.
시크릿 분들도 굉장히, 시크릿 분들도 굉장히 잘생기셨더라고요. 예.
멋있어. 감사합니다.
어, 멋있, 예, 굉장히 터프했어요.
시크릿 분들 굉장히 터프해졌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뮤직비디오 찍으신 것 같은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시크릿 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희 인피니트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 선배님들 존경합니다.
시크릿 화이팅!
뭘 선배님이야, 선배님.
화이팅!
시크릿 화이팅!
화이팅!
우와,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시크릿.
<laughs> 고마워요.
그만해.